안녕하세요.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. 진짜 더운 날씨인데요. 심판만 봐도 땀이 나는데 열심히 뛰어주는 선수들 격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네, 오늘 삼 대 삼 두 번째 경기. 여기 목동 팀 대 블랙 노일중 화이트 목동 팀. 네, 상호간의 네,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농구화가 다 달라요. 아까 소개를 안 드렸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한 명씩 이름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르브론 줌솔저 십일이요.
네, 르브론 줌솔저 십일. 이건 카, 카이리 쓰리 티에스.
카이리 쓰리 티에스.
어우, 농구화가 진짜 많죠?
크레이지 익스플로시브 이천십칠이요.
크레이지 익스포시브? 이천십 익스플로시브.
익스플로시브.
<laughs> 이름이 길어.
일. 어렵네. 네.
폴 조지 투요.
네, 볼조지 투.
어, 조, 조던 농구화인데 자세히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
네, 시, 제가 봐도 맞는 것 같아요. 쓰리가 맞는 것 같고.
저희 하이퍼덩크.
하이퍼덩크. 네. 목동팀 성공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화이트는 팀 목동, 그리고 검은색 유니폼은 팀 노일중 가도록 하겠습니다. Here we go! 공격 화이트! 점퍼! 리바운드는 오케이. Black ball. 팀 노일중 한번 나왔었죠. three on three. 오른쪽 점퍼 실패. 오케이. 사이드로 점퍼! 리바운드 화이트. 다시 사이드. 아, 좀 길었고 다시 리바운드 골밑. 오케이. 일 대 영. 현재 스코어 일 대 영. 현재 스코어 일 대 영. 사이드. 팀 노일중 왼쪽 폰 fake에 이어서 오, nice pivot step. 현재 스코어 일 대 일. 현재 스코어 일 대 일. 자, 다시 골 밑으로 바깥으로 점퍼. 아, 들어가는 볼인데 in and out. 다시 팀 노일중 공격. Nice 패스. 남은 시간
팔 분!
남은 시간 팔 분. 골밑. 아우, 상당히 좋았는데 잘 찾아갔고 상당히 좋은 패스였는데 아쉽게 실패했습니다. 오, 상당히 센터가 화이트 센터 엄청난 위, 화이트 센터 위치 확보를 공간 확보를 확실하게 하고 있어서 리바운드를 잘 잡고 있습니다. Nice mid jumper 이 대 일 역전. 블랙 역전. 다시 화이트 팀 목동 one push nice.
이 대 이,
현재 스코어 이 대 이 동점. 상당히 좋은 실력을 보여줬었던 십 번 노일중 저번 쓰리 on three에 나왔었죠. 밖에 비었고 middle. 어우, 다시 리바운드 reverse. 아, 길었습니다. 공격 노일중. 오케이.
삼 대 이,
삼 대 이 역전. 어, nice cut. Two point. 남은 시간
남은 시간 육 분
남은 시간 육 분. Nice 패스. 아, free throw one shot.
사 대 이,
현재 스코어 사 대 이로 팀 노일중에 앞서고 있습니다. 오른쪽 슛 fake. 잠깐의 그늘이 엄청나게 시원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, 지금. 어우, pivot 상당히 좋습니다. 공격 팀 목동. 오른쪽 nice 패스. 슛 fake. 아, 다시 팀 노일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스코어 한 번씩 말해주세요.
사 대 이, 현재 사 대 이.
사 대 이로 노일중에 앞서고 있고요. 팀 목동 사이드로. 아, 좀 보였습니다. 조금 욕심을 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리 사이 왼쪽.
오케이.
육 대 이.
현재 스코어 육 대 이. 남은 시간
사 분 사십 초.
남은 시간 사 분 사십 초. 현재 스코어 육 대 이로 노일중이 앞서고 있습니다. 아우, 상당히 좋았는데 조금 길었습니다. 좀 더 인사이드로 들어가려면. 어우,
칠 대 이.
지금같이 contact 필요로 합니다. 돌파도. 현재 스코어 칠 대 이. 푸시. 골밑.
칠 대 삼.
칠 대 삼. 따라가고 있는 팀 목동. Nice 패스. 크로스. Two point. 리바운드는 다시 블랙. 열심히 뛰고 있는 두 팀 모두에게 많은 격려 댓글 부탁드리고요. 어우, nice 수비. 다시 팀 노일중. 사이드 점퍼 빗나갔고요. 공격 팀 목동. 아, Two point. 리바운드 블랙. 엄청난 점프력. Left hand. 다시 리바운드 블랙. 골밑. 아, 남은 시간 남은 시간 삼 분.
삼 분.
바깥으로. 아, 다시 리바운드 골밑. 현재 스코어
칠 대 삼.
현재 스코어 칠 대 삼 블랙이 앞서고 있습니다. 다시 리바운드 블랙. 골밑. And one. 다시 리바운드. 리바운드 화이트. 남은 시간
이 분.
남은 시간 이 분. 골대 밑에서 nice.
팔 대 사.
현재 스코어 팔 대 사. 어우, 아쉽게 실패. 팀 화이트. 왼쪽. 어우, 사이드로 점퍼! 아. 다시 팀 목동. 크로스, 크로스. 바깥으로 점퍼! 아, 길었습니다. 남은 시간
일 분 십 초.
남은 시간 일 분 십 초.
구 대 사.
오! 구 대 사.
사.
엄청난 더블 클러치. 남은 시간 일 분.
구 대 오.
구 대 오. 현재 스코어 구 대 오로 블랙이 앞서고 있습니다. 상당히 지쳐있을 텐데도 멋진 플레이 보여주고 있죠. 격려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른쪽! Nice!
십 대 오.
현재 스코어 십 대 오. 남은 시간 삼십 초.
한 삼십 초.
골밑! 아! 다시 리바운드 화이트! Nice bank.
십 대 육.
십 대 육. 남은 시간 이십 초.
이십 초. 십오 초.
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상원의 네, 목동 대 노일중, 노일중 대 목동의 경기는 십 대 칠로 노일중이 승리를 하였습니다. 네, 결승전 기대해 주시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